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4일 금요일 MBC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 시작합니다. 오늘은 가끔 구름이 많겠고 예년보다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세종과 충남 일부 내륙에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부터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높아지겠습니다. 오늘 날씨 강혜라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4월의 마지막 금요일인 오늘도 막바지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세종과 충남 일부 내륙은 아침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 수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냉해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은 낮에도 기온이 17도를 밑돌며 예년보다 쌀쌀하겠는데요. 출근길 따뜻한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는 바람마저 강하게 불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높아지겠습니다. 불씨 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다음 주 부처님 오신 날을 시작으로 황금 연휴가 시작이 되죠. 특히 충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호텔과 펜션 예약이 몰리는 등 침체됐던 관광업계가 조금씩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 지자체들은 모처럼 지역 경기가 살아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면서도 혹시 모를 코로나19 재확산을 대비하며 방역과 거리두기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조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16,000여 종에 달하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식물이 식재된 태안 천리포 수목원. 코로나19로 휴장됐다 정부 방침으로 지난 19일 재개장한 뒤 관람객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한적하게 자연을 감상할 수 있고 바다 바람도 쐴 수 있어 코로나 이후 전국에서 나들이객들이 제일 먼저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수목원이나 이런 데는 좀 개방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아버님 모시고 답답한 거 좀 <laughs> 벗어버리려고 나왔는데요. 너무 공기도 맑고 새소리도 예쁘고 날씨도 청명하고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다음 주 부처님 오신 날과 근로자의 날, 어린이날로 이어지는 황금 연휴에는 독채로 조성된 정원 숙박시설 예약이 모두 끝났습니다.
넓은 부지에서 가까이서 붙어서 사람들이 관람하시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곳에서는 좀 봄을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더 수목원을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는 30일까지 잠정 휴장했던 예산의 한 스파 휴양소도 주말 10%에 불과했던 객실 예약률이 오는 1일에서 4일까지 황금 연휴에는 70%까지 오르는 등 모처럼 반짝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령 대천 해수욕장 최대 규모인 한화콘도도 오는 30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객실 예약이 모두 끝났고 태안과 서산 지역 호텔과 펜션도 예약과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해를 끼고 있는 서산과 태안, 보령 등 지자체들과 충남도는 지역경제 회생의 신호탄으로 반기면서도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휴양 숙박시설을 대상으로 철저한 방역을 주문하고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사회적 거리 유지 캠페인을 펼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비교적 용이한 바닷가를 중심으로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자체들은 기대반, 걱정 반 속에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긴급 생활안정자금 대상을 넓히고 기간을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코로나19 대응 중점 추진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소상공인 등에게 지원 중인 긴급 생활안정자금은 매출 증빙이 어려운 경우도 지원하고 실직자에 대한 지원도 당초 2월에서 3월 실적에서 4월 22일까지로 기간을 확대했습니다. 또 농어민 수당도 14만 5천 농가에 대해 총 743억 원을 이달 29일부터 지급하는 가운데 양 지사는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계획이 확정되면 그 어떤 지역보다 빠르게 지급할 수 있도록 태스크포스팀을 중심으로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와 일선자치구가 어린이날 행사를 모두 취소했습니다. 대전시는 서구와 함께 개최 예정이던 제98회 어린이날 행사를 취소하고 유성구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열 예정이던 2020 유성 어린이 큰잔치 행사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전시 등은 코로나19 추이를 지켜보면서 오는 7월에서 8월 중 어린이 축제 형식의 대체 행사를 여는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소 완화되면서 지역 프로스포츠도 조금씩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홈에서 첫 연습 경기를 치렀는데 야구장 안팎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느라 여러 어색한 상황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선수도 팬도 모처럼의 경기에 야구에 대한 갈증을 다소나마 풀 수 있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 마스크를 착용한 기아 타이거즈 선수단이 도착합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대전구장에서 처음으로 공식 경기가 열린 겁니다.
기약 없이 미뤄졌던 야구의 계절, 선수들도 팬 못지않게 기다렸습니다.
전력도 굉장히 궁금했었고요. 예. 또 저희 타자 같은 경우는 상대방 투수들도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그걸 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저희한테는 좋은 점이어서.
야구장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필수. 한용덕 감독은 경기 전 취재진과 담장을 사이에 두고 질문과 대답을 주고받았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그라운드는 팬들의 함성 대신 선수들과 장내 아나운서의 응원, 심판의 콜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선수들은 경기 도중 침을 뱉지 않고 쓸데없는 접촉과 잡담을 삼갔습니다. 안타나 득점이 나오면 하이파이브 대신 약속된 수신호로 응원과 축하를 건넸습니다. 올 시즌 프로야구가 비록 텅 빈 관중석 안에서 시작됐지만 그라운드에서 느껴지는 긴장감과 박진감은 여전합니다. 프로야구 개막이 다음 달 5일로 다가온 가운데 한화와 기아의 연습 경기 온라인 중계 누적 접속자 수는 90만 명을 넘겨 지난해 정규 시즌 평균치의 4배를 넘었습니다.
팬들한테 좀 기쁨도 드리고 힘도 드려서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야구 팬들이 조금 힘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경기에서는 한화 이글스가 기아 타이거즈와 6대6으로 비겼습니다. 한편 이르면 다음 달 초에 개막을 앞둔 프로축구 K리그2 대전 하나시티즌은 청주대학교와 연습 경기를 치르며 막바지 담금질에 나섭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4.15 총선 세종시 갑과 을 선거구에서 당선된 더불어민주당 홍성국, 강준현 당선인이 기자간담회를 갖고 세종 국회의사당 설치를 우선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선인들은 다음 달 개원하는 제21대 국회에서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대통령 세종집무실 추진 등 행정수도 완성 공약을 차질 없이 이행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세종시가 미세먼지 통합지도 구축 등 10개 시티스마트 사업에 193억 원을 투입합니다. 시티스마트 사업은 5회 1생활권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에서 자율주행, 블록체인 등 혁신 기술을 실증하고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 교통, 주차 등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한솔동 등 9개 동지역에 환경 센서를 설치해 1시간 단위로 미세먼지 농도를 측정해 알려주는 사업과 함께 맨홀을 열지 않고도 지하 전력 설비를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전력관리 실증 사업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바이오 센서 원천 기술이 국내 기술로 개발이 됐습니다. 현재 6시간가량 걸리는 검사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데 검사 정확도를 끌어올리는 것이 남은 과제입니다. 고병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검사는 채취한 검체를 실험실로 가져와 유전자를 증폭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증폭을 유도하는 특정 유전자 서열을 주입한 뒤 반응이 일어나면 양성 판정을 내리는데 검사 시간은 보통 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바이오 센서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전염력을 없앤 코로나 바이러스를 센서 위에 떨어뜨리자 전기 신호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기술입니다. 이번 기술의 핵심은 전기 전도성이 우수한 그래핀 소재의 활용입니다. 구리보다 전기가 100배 이상 잘 통하는 그래핀 위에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를 고정하고 검체를 떨어뜨리면 항원 항체 반응을 통해 감염 환자를 가려내는 방식입니다.
항체에 거기에 항원이 결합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 센서 물질에 어떤 흐르는 그런 어떤 전류, 전기 전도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들이 변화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읽을 수가 있는데.
하지만 바이러스 민감도가 현재 유전자 증폭 방식의 2분의 1 수준이어서 센서의 정확도를 높이고 장비 크기를 줄이는 것이 남은 과제입니다. 연구팀은 휴대용 실시간 검출 센서가 개발되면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감염병에 대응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학교에 등교하는 경우를 가정한 합동 모의 훈련이 세종 양지고에서 열렸습니다. 학교와 보건소, 시청 등 유관기관이 참여한 모의 훈련에서는 학생 발열 상황과 수업 중 의심 환자 발생 등을 가정한 뒤 신고와 상황 전파, 소독과 후속 조치 등을 훈련했습니다. 교육청은 이번 모의 훈련을 동영상으로 제작하고 각급 학교에 보급해 다음 달로 예상되는 등교 시 초동 대응 능력을 갖추도록 보급할 계획입니다. 금산군이 각급 학교 등교를 앞두고 지역 학생들에게 천 마스크를 지원합니다. 금산군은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생 4,400여 명에게 마스크 3장씩을 배부할 예정으로 금산 생활한복 동아리와 학부모 단체 봉사자들이 천 마스크를 제작해 각 학교에 나누어줄 예정입니다.
대전을 비롯해 충청권 4개 시도가 공조해 도전했던 2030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에 그제까지 유치 의향서를 냈어야 했는데 정부 승인조차 받지 못했던 건데요. 충청권 4개 시도는 승인을 미룬 문화체육관광부를 일제히 비난하고 나섰지만 지자체들의 준비도 안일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등 충청권 4개 시도는 지난해 2월 2030 아시안게임 공동유치에 합의했습니다. 국제대회를 한 번도 치르지 못한 절박함으로 4개 시도가 한데 뭉친 건데 유치 활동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불과 1년여 만에 무산됐습니다. 4개 시도가 낸 대회 개최 계획서가 정부 승인조차 받지 못한 겁니다.
유치의향서 신청서를 제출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 심의를 거치고 그다음에 국무회의를 거치고 총리의 사인을 받아서 제출해야 되는데 13일 날 제출해갖고 22일 날 물리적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기간이었어요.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 유치의향서 제출 시한은 그제까지.
그 8년 전의 시점이라는 거죠.
4개 시도는 지난 10일 대한체육회에서 국내 후보도시로 선정되고 13일 문화체육관광부에 유치 승인 신청서를 냈지만 정부 승인에서 막히면서 제출 시한을 넘겼습니다.
2022년입니다. 평균 한 1조 1천억에서 1조 5천억 정도 늘어가는 거는 저희가 지금 아시안게임 우리나라가 처음 하는 게 아니고 제안서를 내고 나서 여러 가지 세부적인 사항들은 계속 보완을 해 나가는 게 일반적인 라든지 이런 기반 시설에 대한 비용 추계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대회 개최 전 8년 전 시점인 2022년에 유치 제안서를 내고 유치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2년이 갑자기 앞당겨지면서 좀 차질이 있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충청권 4개 시도는 정부가 충청권의 첫 국제대회 유치 염원을 묵살했다며 규탄했습니다. 보통 8년 전 개최지를 정하는 관행이 깨지는 바람에 준비가 부족했다는 건데 오는 2026년 일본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도 10년 전 개최지가 결정됐습니다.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 헌장에도 최소 8년 전 개최지를 정한다고만 돼 있어 준비 시간이 부족했다는 설명은 궁색해 보입니다. 또 문체부에 제출한 계획서에 국제 규격에 맞는지에 대한 검토도 없이 기존 경기장 활용 계획이 담기는 등 내용도 부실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는 오는 2027년 유니버시아드와 2034년 아시안게임 등 국제대회 공동유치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국제대회 유치를 통해 전국에서 가장 열악한 체육 인프라를 확충하려던 계획도 요원해졌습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코로나19 세계적 대유행 속에 충남도가 국내 첫 대규모 온라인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충남도는 노르웨이 엘켐사와 2,900만 달러, 한화로 약 300억 원에 달하는 투자 협약을 맺고 서천 원수 농공단지의 4,000제곱미터 규모의 특수 실리콘 생산 공장을 신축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국내 최초로 외국 기업인과 온라인으로 진행된 투자 협약으로 충남도는 향후 5년간 90억 원의 수출과 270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충남도의 로컬푸드 직매장이 코로나19 확산에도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는 광역 직거래 매장인 파머스 161 등의 올해 1분기 로컬푸드 직매장 매출이 전년 대비 49.3% 증가해 201억 6,200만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농가의 적극적인 참여와 상품의 우수성 등이 널리 알려진 데다 코로나19로 학교 개학이 연기되면서 가정 소비용 식자재 구입이 활발해졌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2013년 첫 해 5곳에서 현재는 대전 MBC 옆 파머스 161을 비롯해 모두 61곳으로 늘었으며 참여 농가만 7,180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도내 농산물 홍보 판촉을 위해 TV 홈쇼핑 특별전을 마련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도가 정부의 건의에 평균 34%인 수수료를 10% 이하로 인하했으며 농산물 업체 46곳 중 후보를 선정해 다음 달 차례로 TV 홈쇼핑에 선보입니다. 충남도는 지난 2017년 공영 홈쇼핑과 상생협약을 맺고 방송 수수료를 8%로 인하해 매년 20곳의 업체를 대상으로 TV 홈쇼핑 방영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광주에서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지 40주년이 되는 해죠. 그런데 최근 국립대전 현충원 곳곳에 전두환 씨가 친필로 쓴 현판과 비문 등이 남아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간 시민단체 등의 철거 요구가 거셌지만 관계기관들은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곳. 그 중앙에는 현충문이 자리해 있습니다. 현충문의 현판은 지난 1985년 전두환 씨가 친필로 써서 걸어놓은 것입니다. 문화재 제자리 찾기 등 시민단체들은 지난해부터 국무총리실과 국가보훈처에 전두환 씨가 내건 현충문 현판을 교체해달라는 민원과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국립현충원에 있는 전두환 현판도 광주 민주화운동 발발 40주기를 맞아서 즉각 철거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번 공익감사 청구의 취지입니다.
전두환 씨가 국립대전현충원에 남긴 흔적은 이곳저곳에서 발견됩니다. 호국 영령들을 기리는 현충탑 앞 헌시비 뒤편에도 전 씨가 적은 비문이 적혀 있습니다. 지난 1986년 전두환 씨가 직접 심은 것으로 알려진 일본산 소나무 금송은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국립대전현충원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국가보훈처 측은 조만간 현충문 현판과 헌시 비문 관련 처리 계획을 밝힐 예정이며 기념식수는 지난 2010년 새로운 나무로 교체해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두환 씨가 심었던 위치에 같은 금송을 그대로 새로 심은 것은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학살자의 책임에 있는 자가 이런 곳에 자기 흔적을 남겨놓는다는 것은 아주 부적절하고요. 국가적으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목적 살인 및 수괴로 판결받고 전직 대통령 예우까지 박탈당한 전 씨의 흔적을 대전현충원에서 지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5월을 앞두고 국가보훈처 등이 이번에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최근 디지털 성범죄가 사회 문제로 떠오른 가운데 지역에서 랜덤 채팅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성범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8단독 백승준 판사는 지난해 2월 랜덤 채팅 앱에서 수십만 원을 받고 자신의 13살 여자친구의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로 기소된 22살 A씨에게 징역 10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지난해 8월에는 세종시에서 랜덤 채팅 앱으로 알게 된 남성 사이의 성폭행 상황극이 실제 성범죄로 이어지는 등 디지털 성범죄 예방과 엄벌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7단독 송진호 판사가 지난 2018년 12월 한 언론사 기자의 부탁으로 신입사원 공개 채용 과정에서 특정인의 합격을 위해 평가 점수를 조작하도록 지시한 혐의로 기소된 한국철도의 자회사인 코레일테크 전 대표이사 60살 A씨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공공기관 채용에 있어서 부정청탁을 금지해야 한다는 사회적 맥락에 비춰 불법성이 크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고, 한국철도는 검찰 수사가 진행되던 지난해 11월 코레일테크 전 대표이사 A씨를 해임했습니다. 당진시는 지난 17일 헝가리에서 입국한 뒤 자가격리 중 거주지를 벗어나 식당에서 포장 음식을 구매한 혐의로 39살 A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태안 해양경찰서도 지난 1일에 입국해 2주간 의무격리 기간 중 야외 활동을 하는 등 지침을 어긴 베트남 국적 35살 A씨를 적발했습니다. 자치단체와 경찰 등은 대상자가 수칙을 위반할 경우 무관용 원칙에 따라 즉각 고발할 방침이며 특히 부족한 일손 때문에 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밤사이 들어온 사건 사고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오후 5시쯤 논산시 가야곡면의 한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집주인 65살 고모 씨가 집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불은 주택 한 채를 모두 태워 소방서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40분 만에 꺼졌으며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가 스마트시티 건축공학과와 자율운항시스템공학과, 인공지능학과, 생명정보융합학과 등 4개 첨단학과를 2021학년도부터 신설합니다. 충남대는 교육부로부터 이들 4개 학과 136명의 학생 정원 증원을 승인받았으며 정원은 학과당 26명에서 40명으로 학령 인구 감소와 정원 동결 속에서도 신설된 배경은 첨단 분야 인재 양성이 시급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충남도는 예산산성 성벽의 축조 기법을 조사한 결과 기존 백제시대에 축조된 것으로 알려진 성벽 외에도 그 이전 환호유적 성벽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예산산성 성벽은 흙을 층층이 다지는 기법인 판축으로 조성된 전형적인 백제시대 토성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특히 도랑을 파서 경계를 구분짓는 시설인 환호유적 일부도 발견됐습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예산산성이 백제시대 이전부터 축조됐으며 두 단계로 축조된 것이 최초로 확인되는 등 국가 사적 지정 추진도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림청이 봄 산나물 판매를 위한 드라이브스루 시장을 오는 27일부터 사흘간 대전시청 앞 보라매 공원에서 운영합니다. 산림청은 4, 5월에 주로 나는 제철 산나물은 지역 축제에서 소비됐지만 올해는 코로나19 탓에 판매에 어려움이 컸다며 곰취와 두릅 등 4종 꾸러미 800g을 시중가보다 저렴한 10,000원에 오후 1시 반부터 5시 반까지 판매할 예정입니다.
4월의 마지막 금요일인 오늘도 차가운 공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세종과 충남 일부 내륙은 아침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 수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냉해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은 낮에도 기온이 17도를 밑돌며 예년보다 쌀쌀하겠는데요. 출근길 따뜻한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는 바람마저 강하게 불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더욱더 높아지겠습니다. 불씨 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이 지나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천안 2도, 아산 4도, 대전 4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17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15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서해 중부 앞바다는 오늘 낮부터, 서해 중부 먼바다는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차차 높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온화한 서풍이 불어들면서 내일 낮부터 기온이 점점 오르겠고요. 이달 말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더욱더 건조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